안녕하세요. 패셔너블 라이프 스타일 Lusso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근에 데일리 렌즈로 사용하고 있는 원데이 컬러 렌즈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바로 에스쁘리 클리어컬러 원데이 렌즈예요. 이 렌즈는 제 실생활용 데일리 컬러 렌즈여서 아마 Instagram이나 유튜브에서는 보신 적이 없을 텐데요. 사실 화면에서 예쁘게 나오는 렌즈들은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화려해서 좀 부담스럽거나 아니면 화면에는, 화면에는 선명하게 나오지만 좀 어색한 경우도 많잖아요. 그리고 아무래도 실생활에서 착용하는 거는 특히 저는 라섹 수술을 한 적이 있어서 이렇게 착용할 때 수분감이랑 그 다음에 착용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영상을 찍지 않을 때에는 이 클리어컬러 에스쁘리 원데이 렌즈를 자주 착용하고 있어요. 이 클리어컬러 에스쁘리 원데이 렌즈는 한 팩에 삼십 알, 그러니까 십오 일치가 들어있고요. 어, 지금, 지금 제가 실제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몇 알이 좀 빠져있죠? 그리고 클리어컬러 에스쁘리 원데이 렌즈는 이렇게 브라운이랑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이 나오고요. 아무래도 이 브라운 컬러는 웜 톤 분이 쓰시기에 좋고 요 그레이 컬러는 이제 쿨 톤 분이 사용하시기에 좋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웜 톤하고 쿨 톤 사이에 있는 뮤트 톤이에요. 그래가지고 가을 웜 톤이랑 겨울 쿨 톤 사이에 있는 뮤트 톤이어서 그날 그날 화장의 톤에 맞춰서 렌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. 쿨 톤 메이크업을 한 상태로 그레이 컬러를 착용한 상태예요. 그리고 색상은 그렇게 진하지 않고 투명하게 제 원래 눈동자 색을 보여주면서 자연스럽지만 동시에 라인은 좀 또렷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. 한번 메이크업을 바꿔서 비교해볼게요. 브라운 컬러가 확실히 더 따뜻해 보이죠? 제가 이 렌즈를 끼고 콘서트도 다녀왔는데 제가 전혀 낀지도 모르고 집으로 돌아와서 깜빡 잠들 정도로 굉장히 편안하게 콘서트를 보고 왔어요. 그만큼 정말 착용감이 편한 그런 원데이 렌즈입니다. 렌즈 직경은 십사 점 이 밀리미터이고요. 그래픽 직경은 십삼 밀리미터로 중간 정도 직경이에요. 움직일 때 훌라가 어느 정도 발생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저는 눈이랑 눈동자가 작은 편이니까 그 부분 고려해서 한번 봐주세요. 이번에는 데일리 컬러 렌즈나 원데이 컬러 렌즈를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라고 한번 리뷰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지금까지 패셔너블 라이프 스타일 루쏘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